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케이티 소닉붐에 입단하게 된 가드를 맡고 있는 강성욱입니다. 어, 아무래도 뭐 그때 제가 약간 얘기한 거가 있다면은 조금 아쉬운 순번이지 않을까 했는데, 저는 네, 어, 딱 뽑히고 나서 생각했던 게 이제 동기부여도 좀 많이 됐었고, 이제 뭐 아버지랑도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, 그때 그냥 아버지가 하지 가장 먼저 한 얘기가 너무 잘 됐다고, 오히려 밑에 내려온 만큼 더 악바리로 하면 되고 증명하면 되는 거니까 약간 그렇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더, 더 저한테는 좋은 결과였던 것 같아요. 그렇게. 뭐 당연히 이제 뭐 포워드, 센터 뭐 다 가릴 거 없이 이제 제가 제가 그때 너무 약간 이 안에서 감정이 약간 타올랐다 해야 되나? 약간 그때 이 기자실에 딱 들어가는데 아무 아니나 다를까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거기서 좀 제 얘기를 좀 했던 것 같고, 그만큼 이제 좀 앞에 뽑힌 친구들보다 더 잘하려고 여기 와서 좀 노력도 많이 했던 것 같고, 또 제가 부족하다는 게 뭔지 더 잘 알기 때문에 그런 거 위주로 연습하다 보니까 뭐 좋은 결과도 나오고 하는 것 같아요. 저한테는 진짜 하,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천운? 진짜 이제 인생에 뭐 단 한 번밖에 쓸 수 없는 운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운이 좋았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고, 또 뭐 앞에서 뽑힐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, 이제 저도 저는 그냥 드래프트 전에도 계속 케이티 오고 싶다라고 얘기했었는데, 과연 제가 저 순위로 과연 내가 갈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의문이 들었는데, 진짜 딱 드래프트 날 이제 오, 육, 칠 뽑히고 팔 순위에서 뽑혔을 때 제가 너무 좋아했던 그런 기억이 있었거든요. 이제 좋아했던 감정도 있지만 이제 안에서는 좀 더 끌어오르는 약간 그런 감정이 좀 더 강했던 것 같아요. 너무 좋았습니다. 어쨌든 감독님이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어, 저도 너무 기분이 좋아, 저도 물론 너무 오고 싶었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았고, 또 이제 그런 반응을 받았으니 이제 제가 당연히 보답을 좀 더 해드리려고 좀 많이 연습하고 이제 감독님한테 뭐 주어진 역할 같은 거 좀 더 수행하려고 어, 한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뽑힌 반응을 보고. 원래는 한 원래 시즌 초, 원래 작년에도 생각이 있었는데, 작년에는 좀 제가 많이 부족하다고 느꼈고, 또 이제 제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없다 보니까 나가도 어 뭐 프로에 잘, 잘 적응을 못하고 금방 사라질 것 같은 그런 선수가 될 것 같아가지고 안 나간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, 한 시즌 초반까지는 생각을 못하고 있었거든요. 원래 제가 시즌 초 때 한 세 경기는 좀 잘 못했던 기억이 있었는데, 이제 한번 단국대랑 했을 때 좀 패스에 눈을 뜬 그 경기부터 좀, 아, 뭔가 이 플레이로 가면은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조금 마음을 가지게 됐었고, 이제 아무래도 그 몇 경기 조금 하다 보니까 좀 마음이 계속 확고해졌던 것 같아요. 제가 드래프트 나갈 결심을 한 게 좀 아마도 한 오, 유월, 오, 유월쯤에 좀 마음을 다 잡았던 것 같아요. 그때쯤에. 어, 당연히 <laughs> 영상으로 좀 어릴 때 많이 봤었던 것 같은데, 이제 어, 제가 진짜 한참 어릴 때 뭐 제가 뭐 찾아서 보기도 했었고, 또 아버지한테도 비디오 테이프 같은 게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영상 보고 했는데, 뭐 지금 뭐 하는, 지금 뭐 같이 연습하면은 제 원, 지금도 슛 워낙 잘 들어가시거든요. 근데 그때 현역 시절에는 좀 더 빠르고 이제 좀 패스도 날카롭고 하다 보니까 그 영상 보면서 어, 아빠가 왜 이렇게 잘하지? 약간 이런 의문이 좀 많이 가졌던 것 같은데, 이제 좀 크고 크면서 이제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정말 뭐 어떤 노력을 했고 진짜 약간 어떻게 살아남으려고 좀 많이 연습을 했는지 좀 많이 이해가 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도 좀 이제 아버지도 뭐 너도 나를 뛰어넘어야 되지 않겠냐라는 말씀도 자주 하시고, 또 제가 생각하기엔 좀 꿈은 그래도 크게 가지고 넓게 가져야지 어, 또 좋은 선수 될, 될 수 있고 어, 꼭 성공할 수 있다 생각하다 보니까 좀 포부를 좀 크게 잡았던 것 같아요. 네, 아직도 여전합니다. 네. 지금 진짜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데, 예, 전날에 이제 D리그에서 같이 훈련을 맞추다가 어, 전날 오후쯤인가 이제 내일 시합 뛸 거라고, 그땐 좀 떨렸던 것 같아요. 전날까지는 조금 떨린 기분이 있었는데 다음날에 들어가니까 신기하게 시합장에 왔는데도 하나도 떨리지 않고 그냥 안 떨린 것도 안 떨린 건데, 이제 감독님이 딱 저를 벤치에서 성욱이 나와 라고 하셨거든요. 이제 딱 거기서 정신 바짝 차려야겠다, 들어가서 수비부터 열심히 하자, 약간 이런 생각으로 딱 첫 경기 들어갔던 것 같고, 또 이제 형들이나 감독님이 편하게 하라고, 그냥 너 들어가서 생각할게 수비 열심히 하고 형들 패스 잘 나눠주면 된다라고 좀 간단 명료하게 알려주시다 보니까 그날 좀 많이 편하게 해가지고 좀 잘 적응했던 것 같아요, 그날은. 저는 첫 경기가 그래도 가장 기억에 남지 않나. 네. 좀 의미 있는 경기도 했었고, 또 제가 아마도 그때 신인들 중에서도 첫 번째로 또 데뷔했었고, 제가 네, 아직 너무 네, 기억에 남아요. 근데 감독님이 막 웃으시면서 성욱이 나와라고 일 쿼터 때 딱 얘기해 주신 게 아직까지도 이제 기억에 남다 보니까 그 경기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제가 잘해서는 일단 아닌 것 같고, 팀이 일단 감독님이 예, 제가 적응하기 쉽게 이제 뭐 패턴 같은 것도 저한테 잘 맞춰주시고, 또 이제 감독님이 이제 게임 들어가기 직전에 어, 성욱이 좀 많이 도와주라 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시거든요. 항상 저도 뭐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것 같고, 또 이제 내 형들도 이제 그런 말씀을 또 들어주시고 이제 같이 해보자 약간 이렇게 하니까 저도 더 북돋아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비결은 어 감독님이 이제 너무 잘 맞춰주셨다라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뭐 화려한 플레이나 뭐, 뭐 드리블이나 이제 뭐 패스, 패스 부분에서 좀 더 보여줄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고, 또 아직 화려한 플레이 같은 거는 진짜 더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직 뭐 코트에 나오진 않았지만은 뭐 계속 하다 보면은 뭐 화려한 플레이도 많이 나오고 하지 않을까, 네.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으로 아직 수비 쪽에서는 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, 또 수비 부분이나 멘탈적인 부분 좀 상대방이 거칠게 나온다 해가지고 거기서 좀 말리는 경향이 있는데, 좀 이제 그런 쪽에서 성숙해져야 할 필요가 있고, 또 대구랑 했을 때나 디비랑 했을 때 좀 마지막에 쓸데없는 파울을 좀 했는데 좀 그런 차분함도 좀 키워야 되는 게 키워야 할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기에 아직 그런 게 부족한 것 같아요. 일단 밥이 너무 맛있고 <laughs> 밥이 너무 맛있고 이제 제가 초, 중고, 대학교 때는 이제 위로 세 살, 뭐 두 살 이 정도 형들만 만나봤는데, 이제 프로 오니까 저보다 나이 차이도 진짜 막 열 살, 이 살 차이 나는 형들도 많고, 또 막, 막 진짜 차이 나는 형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제 그런 게 좀 생소하고 또 이제 그런 형들이 좀 프로에서도 많이 오래 살아남았고 또 팁 같은 것도 있다 보니까 또 그런 쪽에서 좀 얘기를 많이 듣는 게 저한테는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피드백 같은 것, 같은 것도 진짜 생소한 피드백도 진짜 많이 받아봤던 것 같고 또 뭐 수비 팁, 뭐 패스, 뭐 운영 같은 거 약간 이런 게 좀 두, 두세 살 형들한테 듣는 것보다는 이제 그런 좀 나이가 있는 형들한테 많이 듣다 보니까 조금 저한테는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은 것 같아요. 저는 근데 뭐 언제든지 뭐 백업으로 뛰든 주전으로 뛰든 뭐 제가 할 거 하자는 생각으로 뛸 것 같고 또 선영이 형이랑 같이 뛰면 또 언제였지 한번 대구 때였나? 그 선영이 형이 자기 복귀하면은 한번 alley-oop 뛰어달라고 자기가 덩크하겠다 약간 이런 농담도 해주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 언젠가 또 코트에서 디비 때나 뭐 같이 뛰면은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, alley-oop 덩크도. 네. 음, 그런 얘기 할 정도로 뭐 선영이 형이라는 이제 얘기도 많이 하고 또 많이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, 저한테. 저한테는 당연히 너무 이득이 되는 게 많고 또 제가 초등학교 때 선영이 형이 막 엄청 날아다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때 막 덩크하고 막 플래시선 막 이게 엄청 유행했었는데 이제 진짜 시간이 빠를 정도로 벌써 한 코트에서 같이 뛰고 또 이제 뭐 오 대오 같이 하다 보면은 좀 생각이 많아지거든요. 아, 내가 벌써 뭐 선영이 형이랑 벌써 뛰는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할 정도로 좀 시간이 빠르다는 걸 느끼고 또 이제 선영이 형한테 배울 부분이 이제 얼, 선영이 형이 얼리 상황에서나 속공 상황 때 잘 처리하시기도 하고 빠르다 보니까 좀 화려한 플레이도 많이 나오고 좀 그런 부분을 좀 배우고 싶고 제 개인적으로 좀 floater 좀 배워보고 싶은데 어, 나중에 한번 얘기해 보려고요. floater 한번 알려달라고. <laughs> 제가 지금 floater가 부족해가지고 그런 거 좀 배우고 싶은 것 같아요. 초반에 진짜 신경 많이 썼거든요. 초반에 다른 애들, 저도 물론 잘하기도 했지만 또 다른 친구들 잘하는 거 보면은 아, 뭔가 내가 좀 더 잘하고 싶고 뭔가 상대편으로 만나면은 좀 이기고 싶고 내가 좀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컸는데 대구랑 했을 때 제가 한번 좀 크게 말았던 기억이 있거든요. 이제 그 경기 후로부터 좀 형들한테도 좀 많이 얘기 듣고 감독님, 코치님 뭐 얘기 많이 듣다 보니까 이제 제가 아무리 잘해도 팀이 지면은 소용이 없다는 걸 잘 알기 때문에 어 일단 팀 승리가 우선인 것 같고 또 다른 친구들 잘한다고 해가지고 급하게 가지 않고 어, 거기서도 이제 묵묵히 제 거 할 거 하고 하다 보면 언젠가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, 네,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신인왕 욕심 당연히 <laughs> 신인왕 욕심 당연히 있고 이제 지금 워낙 애들 잘하고 있는데 그 친구들한테 밀리지 않도록 열심히 하되 최대한 제 욕심 버리도록 버리면서 하는 게 제 목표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유현이? 네, 유현이가 가장 경계되는 것 같고, 아무래도 뭐 대학교 때도 뭐 라이벌이라고 불리기도 했었고, 또 항상 제가 뛰어넘어야 될 선수라고 생각하거든요. 제가 생각하기에 또 이번 일 라운드 일 순위를 뽑히기도 했었고, 제가 항상 생각하는 건데 진짜 이 선수는 꼭 뛰어넘고 싶다, 약간 이런 게 강한 친구다 보니까 아무래도 유현이가 가장 경계되지 않나. 네. KT 많이 사랑해 주시고, 또 저 강성욱이라는 선수 이제 앞으로 더 승승장구하고 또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그런 선수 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